선생님이랑 지은이가 사준 케이크.
아니요, 난 돈 안 냈어요.
지은이가 사준 케이크.
스벅에서 요번에 나온 거잖아요.
아, 진짜로요?
그래서 여기 아예 커피를 부어 먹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말아 먹기도 하고. 냄새 이상한데?
뭔가 좀 갈 것 같아요, 곧.
버릴까?
아, 지은이 성의를 전 버릴 수 없어요. 근데 좀 맛이 좀.
나 안 먹어.
지은아, 난 너의 생일을 버리지 않아.
맛있게 드세요.
지은아, 고맙다. 근데 세상을 살다 보면 먹기 싫어도 먹어야 될 때가 있어요. 그게 오늘이란 말은 아니야.
일 안 하세요?
일 지금 찾고 있는데요.
일을 뭘 찾아요?
제 장로회신학대학교 유튜브는 어떻게 성장시킬 수 있을지 좀 진짜로 영상 60초 영상 공저 이런 거 어때요?
좋아요.
맞다.
축하합니다.
왜요? 왜요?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드립니다.
사랑하는 정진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 내일 오는데 내일 해주시지. 감사드립니다.
이건 선물이에요.
아, 내일도 오세요?
뭐예요?
왜 오늘 하자 그랬는데.
아, 감사합니다.
내일은 케이크 셔틀이 없거든.